요즘의 면접 트렌드를 보면 정말 격세지감을 많이 느낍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그냥 인성 면접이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뭐 이렇게 이색 면접이라고 해서 요리를 하면서 하는 면접도 많았고, 또 한창 합숙이 또 굉장히 <laughs> 많았던 그런 면접도 있는데, 요즘에는 이 블라인드 면접이죠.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의 스펙 같은 건 잘 보지 않고 그 사람이 말하는 거 이런 것만 보는 면접이 앞으로 대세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면접을 볼 때 나의 이미지를 up시키고 자신감 있고 신뢰감 있는 어떤 인격이라든가 태도 이런 걸 보일 수 있는 목소리를 갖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합격을 부르는 면접관이 좋아하는 목소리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습니다. 자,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목소리 안에 기술, 마음 이런 것들을 넣으면 훨씬 더 이 사람 중심이 있구나, 흔들리지 않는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내 목소리 안에 과연 작음다, 발바로가 있는지 살펴볼게요. OX, 나는 발음이 정확하다. OX, 그럼 어떠세요? 아니다. 나는 정확하지 않다.